기본은 모르진 않잖아요.
뒤에 5cm를
그렇죠. 뒤에 5cm 치고, 그렇죠.
유튜브로 봤어요. <laughs> 실장님 거.
왼쪽 보고 뭐 아시잖아요.
네, 조금 더 왼쪽 보고
네, 그거 제가 한번 딱 볼게요. 우리
핀 보고 조금 열고 <laughs> 다 봤어.
그렇지, 그렇지. 다 봤잖아요.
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그렇게 하냐 안 하냐가 이제 중요한 거라서 본인이 할 때는 그게 잘 안 되고, 레슨 중에서 제일 연습 못하는 게 벙커샷이에요. 할 수 없는 거가. 그러니까 지금 이게 기회가 되게 좋은 기회거든요. 퍼팅이나 어프로치는 할 수 있는데 드라이버도 연습할 수 있는데 이건 어디서 못해. 자, 그래서 지금 저쪽 20m니까 한 번만 해보세요. 제가 개별적으로 다 보고 문제가 있으면 해드릴게요. 한 번씩 볼게요. 두 번, 네.
어우.
네, 다음 분. 아, 두 번씩 쳐보세요. 오케이. 오, 잘하셨어. 계속 쳐볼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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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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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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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자, 이제 알려줄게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제가 이 앞쪽으로 보세요. 제가 공통점만 보여줄게요. 이쪽 앞에서 보면 일단은 그건 아시잖아요. 공식은. 근데 지금 하시는 거 보여줄게요. 자, 왼쪽 봤어요? 클럽 페이스를 열어. 열어. 비슷하죠? 그 다음에 쳐요. 비슷하죠? 안 비슷해요? 비슷해요. 제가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볼게요. 뜨죠? 떠요. 지금 네 분이 공통점이 낮게 가네. 왜냐면 이렇게 하셔버려요. 보고 클럽 페이스를 열었는데 안 열었어요. 요거 연 거 아니에요. 이 상태에서 만약에 공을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들어가면 가긴 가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가. 또 단점이 하나 있어요. 체중이 왼쪽에 없으시더라고요.
뒤.
체중이 뒤에 있으면 안 돼요. 즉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체중이 혹시 제 영상 보시면 제 별명이 병신이거든요. <laughs> 벙커신.
아,
병신이거든요. 체중을 봐봐요. 지금 하시는 거에서 체중을 왼쪽에만 놓으면 이렇게 이제 왼발에 두잖아요. 왼쪽에만 놔도 얘가 이게 기본이에요. 자, 근데 이렇게 낮게 가면 안 되잖아요. 왜냐면 턱이 있고. 그러면 생각보다 페이스를 확실히 열어야 되는 거죠. 여기서 그 다음에 어려운 게 뭐냐면 타법인데 얇게 따야 돼요. 얇게 따야 되는데 지금 깊게 따야 돼요. 깊게. 이렇게 돼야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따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 뒷땅을 쳐도 이만큼 뒷땅 쳐도 얘가 잘 빠져나가요. 그래서 지금부터 해야 될 건 의외로 체중 왼쪽, 왼쪽, 그 다음에 체중 왼쪽, 그 다음 페이스 열고 얇게 따기. 얇게 따기. 그럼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왜 대충 보이는 벙커샷이죠. 그 체중 왼쪽, 왼쪽. 그렇지. 그 중간에 멈추시면 안 돼요. 쫙 들어가. 힘있게. 더 생각보다 더 밀어보세요. 그렇지. 와, 잘한다.
잘해. 뭔가 멀었는데?
그거 괜찮아요. 얇게 맞았잖아요.
네.
그거 괜찮아요.
아, 이게.
됐다. 그렇죠. 이제 대결해. 일로 와요. 이제 대결해. 한 개씩 골라요. 대결해. 날 이겨야 돼요. 자, 이제 연습을 하겠죠?
오, 나이스.
아, 공이랑 부딪혔어요.
아, 공에 맞았어.
1m?
1m.
1m 인정. 네.
1m.
인정.
그렇지.
들어가나?
오.
오, 1m 인정.
1m.
1.5 인정.
나이스.
오, 3m. 체중 좀 많이 왼쪽이요. 네. 그렇지.
나이스.
아, 4m 안 돼요. 자, Good shot.
오.
이게 페이스가 다 깨져 그래. 뭐, 다 했잖아. 아까보다 훨씬 낫죠.
네.
처음에는 무언가 낮게 깊게 들어가다가 지금은 높게 가죠. 그럼 제일 어려운 거 할까요?
네.
거리별? 거리별 갈까? 거리별?
오이. 네.
거리별. 이건 못하겠지. <laughs> 똑같은 스윙에서 아무래도 세게는 쳐야 되지. 체중 왼쪽 어느 정도 뭐 거리 있으니까 세게. 두 번째는 페이스 닫기예요. 요 정도는 아까 벙커샷에서 페이스만 닫아놓으면 돼요. 한번 해보세요. 이 정도.
그렇지. 받아야지. 좋아. 야, 훌륭해, 훌륭해. 체중이 더 왼쪽에 있었으면 더 좋았겠죠.
뭐야.
아, 더 왼쪽으로.
예. 아까 사실 저도 처음에 할 때 약간 요 정도 가다가 끝판에 가서 저도 살짝 아이고 미안 이렇게 했거든요. 자, 이건 너무 오른발이죠. 미니멈 중간, 미니멈.
음,
그 중간이라는 스토리는 내가 나중에 한번 시간 되면 다시 알려줄게. 왜 중간인지.
나이스.
이거 good shot인 이유가 뭔지 알아요? 뒷땅을 이만큼 쳤어.
음,
그러니까 이게 얇게 따서 그래요.
아,
이게 만약에 깊게 따는 스타일이었으면 앞에 떨어졌죠.
음,
그래서 벙커샷 할 때 되게 겁 안 먹고 하셔도 돼요. 체중 왼쪽 왼쪽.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잘하네.
체중이 엄청 왼쪽이구나.
체중이 완전
생각보다.
잘한다. 그렇죠 그렇죠.
7대3 정도 되네. 나이스.
잘했어. 이거는 왜 잘했냐면 그 크기로 친 거예요 지금. 스윙 전체가 그냥 딱 요 크기로 치신 거예요. 이 정도 치시려면 50m 치는 느낌 치셨어요. 지금 벙커잖아요. 벙커니까 되게 폭발력 있게 치셔야 되죠.